아니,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big day out인데 이게 이번에가 십이 회째네 벌써. 그죠?
어, 벌써 그렇게 된 거예요?
네, 십이 회째.
어, 예, 처음에, 처음에 간 데가 어딘가? 도리도인가? 도리도 아닐 텐데.
처음에가 태양의 섬, 태양의 섬 아닌가요?
태양의 섬 big day out.
예, 재작년 사월 달에, 어, 재작년 사월 팔일 날
그때는 뭐 못 갔던 것 같아요. 이 서로 간에 신뢰도 있어야 되고, 또 어떤 뭐 정도 쌓여야 되고, 그게 이제 지금 뭐 십이 회째가 됐으니까, 그것들이 쌓이고 쌓이다 보니까, 지금은 이렇게 뭐 눈빛만 봐도 또는 뭐 어떤 행동을 해도 이렇게 서로 잘 알고, 또 그 자연인의 역할이 아주, 아주 중요하게 좀 작용하고 있다고 봐요.
뭐 어떤 회원분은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. 그런 말씀. 뭐 주변에 있는 친구나 직장 동료보다도 더 끈끈하고 더 친하고 더 자주 생각한다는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.
우리가 처음에 만날 때는 그냥, 그냥 하나의 클럽 활동으로, 클럽 활동으로 전혀 모르는 사람들 이렇게 만났는데, 어, 한 번, 두 번 횟수가 진행이 되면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 가족이라는 단어를 써도 되지 않을 정도 될까 싶을 정도로, 예, 예, 지금은 가족 같은 분위기, 가족 같은 마음.
제이의 가족이 될 수만 있는, 예.
아까도 오면서 상당히 좋았던 게, 어, 한 분이 이제 카약이 좀 이상이 있어가지고 뒤처졌을 때 다른 분들이 다 쫓아가서 도와주고, 예, 같이 할 수 있던 그런 분위기들이 참 좋았어요.
음, 그러니까 그, 그런 것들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예.
그죠? 서로 간의 배려. 그 배려만 있으면은 뭐 우리 호비 아일랜드 클럽이 어느 클럽보다 정말 우리가 갈구하는 그런 명품 클럽으로 충분히 그 뭐 가지 않을까 그렇게 뭐 생각되는 거죠. 이번에 십이 회 때는 우리 한울님이 대장으로 임명되고 진행을 다 하셨는데 이게 개도로 정하시고 개도를 선택하신 뭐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뭐 이유가 뭐요?
어, 이번에 개도를 선택하기까지 사실 뭐 저도 개도에 대해서 전혀 몰랐었고 또 관심도 없었고 그랬었는데, 저희 그 호클 멤버 중에 큰형님이신 그 청옥 형님이나 또 우리 고도리 형님, 또 그 원년 멤버분들의 그 적극적인 추천에 의해서 여기로 왔는데, 아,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아,
마을도 일단 좋고, 또 어, 우리가 그 백야도에서 오늘 백야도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세일링 하기에도 너무나 좋은 조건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번 다시 한번 찾고 싶은 이 섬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요.
조용한 것 같아요, 마을이. 아, 보니까 오면서 보니까 이 섬 주변의 경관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일반적인 섬하고 틀리게 절벽과 산이 어우러- 어우러져 있는데 거기에 바다까지 같이 어우러져 있어서 풍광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면서 사진도 몇 컷 찍고, 찍긴 했는데
오늘은 마을 주민도 우호적이고 그래가지고 뭐 지나가는 사람도 인사도 하면 웃으면서 받아주고 그런 것도 경치에 아우러서 좋았던 그런 걸로 한번 기억될 것 같아요.
그, 그 민박집 아주머니나 뭐 지나가는 주민분들도 뭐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아주 좋았던 것 같아요. 예.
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매월 한 번씩 big day out으로 각 섬들을 투어를 하는데 대개 보면은 참 순박하시고 정도 많으시고 그렇게 하는데, 근데 그분들의 그런 순박이라든가 정을 계속 이어갈 수 있게끔 우리가 또 그런 역할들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또 여기 빅데이 와가지고 엉망으로 막, 응? 있다 가고 그러면은, 예, 아마 다음 분들이 오셨을 때는 그렇게 반기지 않으실 거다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.
흔적을 남기면 또 안 되겠죠. 예. 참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, 그거.
그래서 예,
예.
그리고 또 빅데이 아웃 우리가 또 가장 중요한 게 그 환경 활동이잖아요. 환경 활동, 환경 봉사 활동.
그렇죠. 예. <laughs>
그것도 앞으로도 계속 빅데이 아웃 진행하면서 그 환경 지킴이 역할을 수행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우리 말고 또 다른 카야커들이 올 때도 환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풍토 조성, 그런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.
아, 진짜 여기 어, 그렇지.
시작해봐요.
자, 큐.
아니, 부동령님, 아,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 십이 회 섬투어를 지금 오늘, 오늘 저녁에 여기서 주무시고 가시는데 오늘 하루 어땠어요?
네. 아, 좋았습니다. 대단히 만족하고 있고요.
오늘 같은 경우는 개도를 남해 개도에
이게 쉽지가 않습니다, 이게.
이 우정이라는 게, 의리라는 게 이렇게 좋은 줄 또 몰랐어요. 이런 환상의 섬에서. 그러니까 의리도 배가 되고 행복도 배가 되는 거죠. 안 그래?
맞습니다.
어때요?
맞습니다. 야, 이거 이렇게 하면 되겠다.
멋있죠?
아니, 아니 혼자 얘기 다 하고.
네. 아까는 우리는 금오도까지 왔거든요. 금오도 한번 가보셨어요?
금오도 갔다 왔어요?
예, 금오도 왔죠.
어, 나 못 가봤어요.
아까 보니까 그 뭐 거북선도 따시고 그쪽 동굴 그쪽은 한번 어땠어요?
아,
아름다움이.
어.
그쪽이 뭐요? 그쪽이. 아, 나.
우리는 그 아름다움을 카메라에도 담았지만 가슴에다도 담았어요.
아니, 거, 잠깐만.
기필코님 가슴에 얼마만큼 담았어요?
고향이 어디요?
<laughs> 깡패요? 대전이요, 대전. 일봐요?
아,
아, 술 취해가지고 잘 안 되네요.
아유, 그런 의미에서 내가 한 장 박아줄게요. 자, 어우, 좋은데? 또 얘들, 얘들도 아니, 이게 뭐야, 이게.
잘 나왔어요?
<laughs> 아, 역시.
자.